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공포 게임 하러 왔는데 공포, 공포, 공포. 오늘은 공포 게임 하러 왔어요. 공포 게임. 진짜 무섭다고 들어서 왔는데 진짜네. 정신? 애들이 뭔가 다 탈출을 한 느낌이 들지만 아직 주황색 열쇠는 없다고 <laughs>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애들이 지금 하나도 못 열 듯한 느낌이 드는군요. 그러면 아까 시작한 것 같은데 예, 이상한 <laughs> 느낌이 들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거든요. 한번 여기 애들이 금고는 안 열면 아까 시작한 거 맞나 보다. <laughs> 이제 여기 연 거 아니야? 대박 수준 봐라. 이것도 안 열었나. 정신 나갔나. 얘들아, 이거 어떡할 거니? 이거 필요해. 누구야? 누가 총 쐈어? 대박. 총 쏜 애들이 대박이다. 야, 총 쏜 애들만 믿으면 돼. 총 쏴는 애들. 근데 이거 번호키가 제일 어려워. 거기서 하이라이트. 응. 제일 어려워. 잠깐만. 얘 시야가. 나 죽었다, 이제. 나는 이제, 얘가 총 쏴는 거였어. 대박. 정신? 얘 아직 오니? 안 오나 보다. 와, 온다, 온다. 이제 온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애들이 나무 판자를 설치. 정신 나갔니, 얘들아? 얘들아, 이거 찾느라 수백 년 걸릴 듯한. 네, 수백 년 걸릴 듯. 보라키다, 보라키. 애들이 보라키 사용했니? 보라키 안 사용한 듯. 보라키 사용하러 가야지. 에이, 설마 다정새키도 못 열었겠어? 에이, 설마, 설마. 잠겨 있으면 장땡. <gasps> 진짜 안 잠겨 있었어. 애들이 이미 열었구나. 젠장! 이것만 갖고 물총 갖고 나는 물총 안 하고 나 저거 열쇠 하나, 그 흰색 열쇠 그거 하나만 얻으면 장땡이야. 이제 잔땡. 오케이?
이거 갈 수가 없어. 안 가져, 얘들아. 그러면은 그 렌치 있어? 렌치 있어야 돼, 얘들아. 그 렌치가 <laughs> 진짜 통화방이 없어서. 와, 나랑 같은, 와, 내가 그렇게 열고 죽은 흔적이 있긴. 저번에 내가 진짜 그 놀이공원에서 문 열고, 어? 탈출하려다가 그 피기가 와서 막 가려막고 그래서 내가, 으악, 살려줘! 하고 했었는데 진짜 그 기억이 생생하네. 몰래 가. 몰래? 잘 있어! 거의 퍼플키. 아니, 뭐지? 그거는 어디다 쓰는 거야, 대체? 뭐지? 보라색 키. 어디다 쓰는 거야? <gasps> 벌써 누굴 쫓아갔길래 이렇게 소리 지르고 싶음. 아, 소리 지르고 싶어. 진짜 장땡이다, 잔땡! 근데 그 잔땡이라는 말을 들으면은 제가 좀 기절해 할 만한 거거든요. 친구야! 해줘! 바로 내가 렌치 얻고요. 바로 내가 렌치 얻어버림. 얘들아! 무서워할 거 없어, 얘들아. 우리 이제 탈출이야. 우리 이제 탈출이라고! 가자, 얘들아. 갑시다, 얘들아. 잔땡이야! 잔땡. 나 그냥 이번에는 내가, 그래. 니네들이 그거 가져가. 내가 잔땡이야. 내가 잔땡이라니까 나를 안 믿는 애들 너무 많았어, 애들이. 여러분, 환상의. <gasps> 왜 갑자기 나 잡으러 오는 거니? 잘 있어, 친구? 엄마, 울 것 같아. 오케이, 문 열었어! 얘들아, 내가 하얀 키 열었어. 그 다음에 그 망치, 그 보라색 키 있잖아. 그걸로 망치 열어, 열어, 열어. 아직도 못 열었어. 으이구, 진짜. 개사람들 같은. 됐고, 그러면 잔땡이야. 아, 이미 시간초 지났어? 에이씨. 뭐 된 거지, 뭐. 응. 가자. 얘들아, 재밌었어. 여러분, 한 판만 더 갑시다. 여러분, 한 판만 가자! 말 잘린 듯.
깰 수 있었는디. 사람들이 좀, 아니, 왜 계속 마트만, 아니, 놀이공원만 해? 진짜 정신 나갔나 보다. 그러면 일단은 잔땡. 잔땡, 아. 잔땡, 잔땡. 오케이, 오케이. 잔땡! 역시 피기, 요즘 대사는 피기지. 피기 게임. 오, 그래서 오늘의 피기 게임. 도도도도도. 이거 편집이야, 이거 편집. <gasps> 나 죽을 뻔했어. 안녕, 친구. 나 진짜 오늘이라도 진짜 정신 나가게 해주지. 아, 가만 안 둘 거라고! 에이, <laughs> 안녕, 친구. 야, 얘들아, 이번엔 잘해보자. 응, 응. 어금니 꽉! 근데 여기 템파밍 하려면은, 요리저리 템파밍하고 다녀야 돼. 요리저리 보고 다녀야 돼. 여기 있다. 초록색 키. 바로 밑으로 지나가고, 그 다음에 피기 깨어나면, 바로 초록색 키 열고, 그 다음에 빨간색 키 눌러, 그 다음에 빨간색 키를 엿다가 꽂아. 엿다가 꽂으면 여기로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은 다른 친구가 여기를 와서 딱 해주는 거지. 너무 그거 한데? 너무 럭셔리한. 야, 판자 좀 갖고 와라, 판자. 판자, 판자. 얘들아, 판자, 판자 좀 갖고 와. 판자, 판자. 얘들아? 판자 좀 갖고 오라니끼? 야, 왜 판자 안 갖고 왔어? 개사람이네. 판자 갖고 갑니다. 아니, 얘는 뭔가 손잡이. 아, 이거 봐! 진짜 철이 없어, 애들이. 아, 진짜 정신이, 응? 어? 진짜 정신이 그거 같아, 애들이. 그 뭐지? 그 철없는 애들 느낌? 으악! 아, 나 여기 안 할래.
내가 이거를 들고 냉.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써놓고요. 감사하겠습니다를 놓. 나 진짜 정겹다. 여러분, <laughs> 구독과 좋아요.